아, 우리는 자식들이 많아갖고 방이 좀 많아야 되고 거실도 넓어야 되고, 여러분 생각보다 손주들이 많이 안 놀러 올 거고요. 그 당시에 정도 계약을 해서 들어왔습니다. 살아보니까 이게 난방비 폭탄의 한 요소가,
외관이 되게 멋진데 직접 지으신 거예요?
저희는 모델하우스를 보고 분양 계약을 하게 됐고요. 도면을 봤더니 도면이 저희가 생각하는 그림이랑 되게 흡사하더라고요.
음,
전반적으로 만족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살아보니까 집이 큰 게 좀 부담스럽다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일, 이 층이 완전히 나눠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무릎도 죄송합니다.
네. 음, 아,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를 부담스러워해요. 연세가 더 있으신 분들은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그래서 새로 짓는다면 단층주택을 아담하게 지어서 이사를 하는 것도 어떻겠냐, 뭐 이런 이야기를 와이프랑 종종 하곤 합니다.
음.
그러니까 처음에 도시에 살다가 전원생활 한다면 그 가격으로 훨씬 더 넓은 주택을 지을 수 있는 상황이라 거의 이백 제곱미터 풀로 채워서 집을 지을 생각들을 하신 경우를 많이 보거든요. 비추입니다. 아, 우리는 자식들이 많아갖고 아이들이 놀러오고 손주들 놀러오면 방이 좀 많아야 되고 거실도 넓어야 되고, 여러분 생각보다 손주들이 많이 안 놀러올 거고요. <laughs> 너무 크게 지으면 난방비 폭탄 맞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관리가 안 되고 청소가 안 돼서 여러분들 더 힘들 수 있으니까 집은 아담하게, 앞에 넓은 정원 공간 돼서 외부 시설들 잘 이용하면 지인들 와서 노는데도 무리가 없으니까 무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처음에 구매하실 때는 비용이 얼마 정도 드셨던 거예요?
많은 분들께서 건축 비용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요. 땅 백이십오 평, 건축 평수가 사십육 점 오 평, 그렇게 일, 이 층으로 그 당시에 삼억 오천 정도 계약을 해서 들어왔습니다. 물론 삼억 오천에 포함되지 않은 또 금액들이 있죠. 전원주택을 지을 때 그 건축비만 드는 게 아니라 개발분담금이라고 하는 그런 비용도 생각보다 굉장히 크게 차지하고 있어서 저희도 천오백만 원 이상 개발분담금을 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고요. 내외장재 마감 어떻게 할지에 따라서 건축 비용 차이도 나는데, 벽 마감 같은 경우에 요즘은 페인트 칠을 하는 게 트렌드긴 한데 페인트 칠이 또 생각보다 비용이 비쌉니다. 그래서 화이트 톤으로 도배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도시총각님 보시기에도 그냥 깔끔한 도장 처리된 건가?
아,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세요.
네.
물론 이제 도배 그 라인을 딱 보면 그냥 바로 보이긴 하지만 도장한 것과 큰 차이가 안 나게 실내 인테리어를 심플하게 하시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는 집에 방이 몇 개예요?
저희는 아이들이 둘이고 저희 어머니도 같이 모시고 내려왔었기 때문에 방은 네 개를 구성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공간은 중정 공간을 별도로 이렇게 빼놨는데, 주택에 굉장히 포인트가 되는 요소고 디자인적으로 나름 와이프는 만족을 합니다만, 제가 봤을 때 굳이 앞마당에서 하면 되는데 여기 뒷마당에 와갖고 놀 일이 가성비가 떨어진다.
네.
예, 이쪽에 방 두 개가 큰 방, 여기가 작은 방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계단 밑에 창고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까요?
아, 요게 제가 자작나무로 만든, 나름 멋있죠? 인스타에 올리고서 누가 또 마음에 들어 하셔갖고 제가 한 열 개 정도 만들어서 실제로 팔았습니다.
네. 아, 진짜 판매까지 하신 거예요?
네. 저희가 이 층 공간 구성할 때 요게 이제 좀 포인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 층의 테라스 공간으로 나가는 그 공간인데 이쪽이 남쪽이거든요.
와, 좋다.
볕이 이렇게 들어올 거 아니에요. 보시면 여기가 저희 부부 침실이 있는 안방이에요.
아,
그럼 여기가 그냥 벽으로 되어 있으면 남향 쪽에서 들어오는 볕을 못 받잖아요. 그래서 이건 픽스창으로 크게 테라스 쪽의 볕이 고스란히 안쪽까지 들어오게끔 뚫어달라고 요청을 했던 겁니다.
오, 어.
이거 이 층에도 작지만 거실 공간처럼 아담한 공간이 있으니까 이 공간에서 아이들이 피아노도 치고 공부도 하고 그럴 수 있는 공간. 이거 뭐 네, 아래쪽에 이렇게 보이다 보니까 제일 저희가 행복했던 순간 중에 하나가 아래쪽에서 저희 사남매 다 모여갖고 명절 때 놀고 있을 때 여기 아이들이 올라와서 피아노 치고 바이올린도 하고, 네, 그렇게 작은 음악회처럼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이렇게 또 거실로 트여 있네요. 와, 음, 뭔가 이미지를 떠올리니까 되게 행복하셨을 것 같아요.
다 커서. 사실 서울에 살 때는 너무너무 로망 중에 하나였던 건데요. 살아보니까 이게 난방비 폭탄의 한 요소가 되는 겁니다.
네, 네.
관리적인 측면에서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그래서 혹시 이렇게 밑이 내려 보이게 구성을 하신다면 여기는 강화 유리로 꼭 막으시는 게 난방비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냉방비에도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안 그래도 오늘 밖에 날씨가 좀 쌀쌀한데 집이 되게 따뜻한 편이에요.
네. 음.
이렇게 난방 많이 떼면 난방 많이 나오지 않나요?
손님이 온다고 해서 열심히 지금 돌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평소에는 이십 도 이상은 올리지 마.
그,
그래서 잘 이십 도 정도 맞춰놓고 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여,
서울의 아파트들처럼 뭐 런닝 입고 다니면서 막 그런 거는 어, 사치인 거죠.
그럼 여기는 지금 어떤 식으로 난방이 되는 거예요?
아, 저희는 단지 내에서 공용으로 쓰는 엘피지 탱크가 있습니다.
아,
거기서 이제 인입이 돼서 별도의 계량기들을 다 달고 한 달에 한 번씩 검침해서 요금을 내고 있고요.
그럼 기름 보일러보다는 좀 괜찮은 편인가요?
일단은 그 부분은 주변의 사례로 놓고 봤을 때는 오히려 기름 보일러가 더 효율적이다라는 게 일단 제 생각이기는 해요.
어,
실제로 가스요금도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주변 전원주택들과 비교를 해보면 오히려 기름이 더 유리한 측면이 있더라고요.
그럼 지금 여기는 겨울에 난방비 얼마 정도 내세요?
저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열 취약 요소들이 몇 군데 있어요.
네.
아까 거실에 저렇게 통창을 양쪽으로 동쪽 남쪽에 다 나가 있고요.
아,
그리고 이 층이 이렇게 뚫려 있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이게 사실 단열 난방에 굉장히 취약한 그런 인테리어 디자인이거든요.
음,
그래서 뭐 이런 것들 감안하고 전체 평수까지 감안하면 가스요금이 지난 십이월에 한 오십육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아, 귀촌하려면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겠네요.
그쵸. 근데 저희가 만족하는 거는 저희가 태양광을 쓰고 있거든요. 태양광 쓰면서 전기요금은 절감이 많이 되고 있어서 그 부분에서 세이브되는 게 꽤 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파트로 치면 관리비가 만만치 않게 나오잖아요. 그럼 저희가 태양광 놓고 전기요금 그리고 일 년치로 봤을 때의 가스요금 이런 걸 다 토탈로 보면 사실 관리비 측면과 비교했을 때 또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사실은 좀 있어요.
큰 차이는 아닐 수도 있겠네요, 진짜.
네. 그래서 가스요금 그것도 한참 추운 십이월 요때만 놓고서 아우 시골 가면 춥고 난방비 많이 나와서 힘들어서 못 내려갈 것 같아 접기에는 다른 또 좋은 긍정적인 데이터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음,
한 가지만 보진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도 전원생활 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망설이지 마시고요. 저는 전원생활 전도사입니다. 쾌적한 자연환경과 여러분들이 생각지도 못할 사업 기회들이 꽤 많이 있으니까요. 잘 찾아보시고 도시총각님이 좋은 정보 많이 올려주시니까 계속 구독하시고 시청하시다 보면 아마 용기가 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집 짓는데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시면 제 채널도 한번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떻게 검색해야 나오죠?
유튜브에 가온파만 쳐도 가온파의 힐링라이프 채널을 쉽게 검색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 이제 여주로 귀촌해서 살고 계신데 지금 생활에 만족하고 계신 거예요?
세상에 백 퍼센트 만족은 없겠죠? 결혼에 대한 만족도를 남자한테 여쭤본다면 오십일 뭐 이렇게 얘기하듯이 저는 그거보다는 전원생활은 조금 더 높은 만족도가 있습니다. 만약에 서울 생활로 다시 돌아가서 다시 너가 내려갈 거냐라고 누군가 묻는다면 응, 난 또 내려갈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싶고요. 경험이 쌓였기 때문에 다시 전원생활을 시작한다고 하면 더 더 행복하게 즐기면서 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서슴없이 저는 내려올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 대표님의 목표나 꿈 같은 게 있을까요?
저는 비슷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 마음 맞는 분들, 함께 공감하고 무언가를 같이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어떤 공동체 마을, 그런 마을을 만들어서 아주 아름답게 함께 늙어갔으면, 예, 그런 꿈을 갖고 있습니다. 자, 맛있는 고구마를. 얘는 완전 맛있겠다.
뜨거.
완전 맛있겠는데?
뜨거워.
아버지가 이렇게 고구마 가끔 구워주시나요?
아니요.
가끔 구워주잖아.
손님 올 때만.
저희가 애들이 초등학교 일 학년 유치원 때 내려왔거든요. 아, 조금 더 빨리 내려왔으면 좋았을 걸 이런 생각들이 지금도 있고요.
어,
지금 아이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아빠 나 이 초등학교 조금 더 오래 다녔으면 좋겠는데 벌써 중학생이잖아. 시골 내려오면 촬영 안 해봤니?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아이들이 도시에 있다가 시골로 내려오면 친구들도 없고 놀거리도 없고 막 그것 때문에 고민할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시골 학교들 프로그램들이 알차고 좋아서 아이들이 너무너무 행복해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아이들은 지금 혹시라도 서울로 다시 이사 갈까 이러면 절대 그러고 싶지 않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그런가요?
뭐 나름.
이제 중이가 돼갖고 쑥스러워갖고.
네, 첫째 따님은 초등학교 이 학년이면 그래도 서울에서 살았던 기억이 있잖아요.
네.
그거랑 비교했을 때 적응하고 힘들거나 그런 거 없었어요?
네.
진짜 만족도가 높았나 보네요.
응. 가온이는 시골 내려와서 제일 좋았던 게 뭐야?
은근슬쩍 인터뷰 따는 거야?
하나씩만 협조하자. 시골 내려와서 전원주택에 살면서 제일 좋았던 게 뭐야?
고구마.
고... 아, 진짜 중이 힘들다. 중이 힘들다.